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. 우리의 도파민 프로젝트 하나 또 나왔습니다. 바로 프리세일입니다. 이런 건 그냥 이런 게 있다 아니면 없어도 되는 돈 정도만 가지고 보시길 바랍니다. 기본적으로 이런 프리세일은 코인이 상장하기 전에 진행하는데요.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게 바로 이 사토시덱스라는 프로젝트죠. 수개월간 기다리다가 상장하고 결국에 초기 라운드에 진입한 사람들은 꽤나 큰 수익을 보기도 했는데요. 도대체 이런 프리세일이 어떤 구조인지 한번 알아보시죠. 우선 이 프리세일은 뭐 아니면 도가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절대로 추천하진 않고 리스크 감당되는 부분에서만 말씀드리고요. 현재 토큰 하나당 영 점 영영일삼공오구 달러라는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약 삼 라운드 정도 된 것 같은데 삼 일마다 계속 라운드가 올라가면서 아주 조금씩 토큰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니 고작 이거 올라가는데 큰 의미가 있나요? 네, 이런 밈코들은 보시는 것처럼 소수점 숫자들 하나하나로 수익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확실하게 봐야죠. 이건 지금 영 점 영사니까 영이 네 개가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어쨌든 사토시덱스 같은 경우도 초기 라운드까지는 다 먹여줬다 보니까 이번에도 저는 그냥 무지성으로 좀 들어가긴 했는데요. 얘네들이 이렇게 팔고 나서 상장할지 안 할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도대체 왜 들어갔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소액으로 큰 재미를 볼 수 있는 몇 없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프리세일은 제가 유튜브 초기부터 항상 조금씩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약 삼 년간 거의 승률은 칠 대 삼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구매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. 여기다 지갑 연결하시고 원하는 체인에 원하는 코인으로 구매하시면 되는데요. 구매를 누르시면 그 가격에 맞게 이 DOGU 코인이 영 점 영영일삼공오구에 사질 겁니다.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 나중에 언젠간 DOGU 코인 상장이라는 말이 들리면 한번 구경해보면 재밌겠네요. 자, 근데 얘네들 웃긴 게 밈코 프리세일 주제에 백서까지 있습니다. 한번 로드맵과 얘네들이 원하고자 하는 방향을 제가 좀 읽어봤는데요. 일단 얘네들은 레이어 투입니다. 이 도지 언체인드는 레이어 투를 기반으로 더 낮은 수수료를 제공할 예정이고요. 커뮤니티를 가장 크게 확장할 생각이라고 합니다. 또한 추후 씨엑스 상장이라는 로드맵인데 이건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SolidProof의 감사 통과, 이건 사토시덱스도 그때 통과했기 때문에 상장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었죠. 근데 사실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바로 tokenomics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팀에서는 이 점 오 퍼센트만 가져가기 때문에 나머지는 거의 다 커뮤니티에 뿌린다는 건데, 이렇게 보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프리세일이라고도 생각이 드네요. 물론 일 라운드 때 도전했으면 더 좋았겠지만요. 근데 아무리 이게 좋아 보여도 절대로 리스크를 가져가서는 안 됩니다. 엄청나게 큰 돈을 안겨줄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확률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은 두 번 손 가슴으로 세 번 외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영상 올린 만큼 follow-up은 제가 천천히 계속 해보겠습니다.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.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.